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수학짤뚝입니다. 이번에는 제가 어제 1탄을 찍었거든요. 그러니까 붕어빵의 교환 후기, 그러니까 교환을 1탄 찍었는데 오늘 2탄을 찍을 거예요. 일단 봉투는 제가 너무 기대돼서 뜯었고요. 이건 저번에도 말했듯이 편지와 또 체크리스트, 덤 체크리스트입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여긴 이제 물품이 있는데요. 이거는 저번에 그러니까 빵붕어님이 붕어빵님이 올리신 그거 마블링 그거 제 액계 괴물이었나? 그걸 보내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이거랑 이게 있는데 저는 일단은 노란색을 먼저 뜯어볼게요. 이건 덤이었어요. 덤을 일단은 먹을 것들이네요. 제가 먹을 것들을 좀 좋아해서 붕어빵님이 이렇게 보내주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이게 본 그건가? 한번 뜯어볼게요. 잔뜩 있네요. 정말 예뻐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것은 편지니까 제가 따로 읽어보도록 할게요. 이거 안녕. 붕어빵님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해요. 안녕.